눌렀지, 저거. 어.
나이스. 죽인다.
맞았어?
초구 친 거야?
그럼 내가 초크를 왜 만졌어?
어? 그거 어떻게 맞았어?
맞으라 치는데 안 맞아.
그거 어떻게 맞았어? 어, 희한하네, 그거. 응?
예술구를 칠게 내가. 예술구 쳐줄게 내가.
예술구를 친다고?
초구 쳤잖아 내가.
어. 예술구를 친다고?
뭐야?
아, 이게 다 본 거야.
예술구 친다 그래서 안 그랬어?
이렇게 본 거야?
아, 예술구 치고.
참나, 어이가 없네. <laughs> 아, 참나.
아, 내가 지금 분명히 약속하고 친 거야.
참. 아, 빨리 쳐. 아, 짜증나네. 아, 이거 또 혈압약을 부르네. 시작부터.
내가 그렇게 한다고 쳐.
<laughs> 환장하겠네, 이제.
내, 내 이거 쉬운 건데 이렇게 친 거야.
아, 씨. 어우, 혈압약, 혈압약.
약간, 약간 들어.
이렇게 해줘야지. 사람이 양심이 있지.
안 가나?